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? 그 뭐야?
요거는 애기들이 움직일 것을 대비해서 한 요 정도 자를까? 요 정도?
응, 응.
잘했어요. <laughs> 아이, 잘했어요. 아이, 잘해요. 앞에 비닐이나 이런 거 해야 되나? <laughs> 예. 그래도 손님, 가운은 하셔야지요.
이 오늘 손님이야?
응. 가운은 하셔야지요. 리에야, 이거 어른들한테 완전 쇼커 가운인데 너한테는 전신 가운인데? <laughs> 전신 가운. 리에, 손 조심. 짠!
어서 오세요, 손님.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? 그 뭐야?
요거는 애기들이 움직일 것을 대비해서 한 요 정도 자를까? 요 정도?
응, 응. 눈썹까지?
<laughs>
<laughs> 이게 뭐야?
어? 가이드예요, 가이드.
그거 없어도 될 것 같은데?
이게 아주 유용해. 아니야, 얘가 계속 움직이잖아. 그러면 내가 얘를 잡고 잘못 자르면 어떡해.
아,
머리는 소중한데 한 번 자르면 날아가는데. 됐다. 자,
특이한 게 많네, 요즘에.
다시 한번. 그리고 여기 이마에 대면은 애 머리 자르면 어떡해.
어. 아, F, 눈치를 가봐 그런 거지.
아니, 그러다가 애 혹시라도 다칠까 봐서. 에? 리? 아파 봐봐.
<laughs> 귀여워라.
리야, 이거 먹으면 안 돼, 근데 이거.
야야, 손 잡는다, 쟤.
리에야. 어떡해, 너의 머리. 첫머리. 한번 빼봅시다. 아, 어떡해. <laughs> 리에야. <laughs> 못난 인형 같은데?
남자애 같냐? 세수 다시 해야 되겠다.
아마 들고 쳐야겠다.
<laughs> 이쁜 리에 누가 이렇게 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괜찮아. 아이고 귀여워. 리에. 리에 어때? 띠로! 그 못난 인형 같은데? <laughs>
한참 더 길러야지.
띠로! 얼굴 다 털어줘야겠다.
어.
아이, 얼굴 비비지 마. 알았죠, 알았죠. 다 했다, 리에. 오, 어디 한번 볼까? 리에? 리에? 저기 저거 스프레이 좀.
리에.
<laughs> 귀여운 리에. 응? <laughs> 어떻게 할까? 리에야. 옆머리도 잘라줄까?
옆머리 잘라야 될 것 같아. 아니, 귀 뒤로 넘겨. 조금 더 길게.
엄마는 너 머리 길게 해주고 싶은데? 긴 생머리 여자 해주고 싶은데.
길러, 길러. 눈치르니까 잠깐 자르고.
리에, 맘에 들어요?
리에, 잘했어요. 박수. 아이, 잘했어요. 박수.
리에. 잘했어요. <laughs> 아이, 잘했어요. 리에, 박수. 아, 잘해요.